이것만 없으면 딱 좋은데.
저 앞쪽에서 치면 좋겠다.
아씨. 만서가 조금 더, 조금 더.
이건 찍었는데 이건 성격 엄청 빠르지 않아요?
어, 진짜 빠르다. 와.
마음만 먹으면 다 잡는 건데.
어.
그러니까 저걸 어떻게 잡냐고 전쟁에서. 총을 어떻게 쏘냐고.
그러니까 레- 드론이 드론을 잡는 수밖에 없는 거지 뭐. 그 다음에 그 뭐 방사탄 있잖아. 옆으로 쫙 퍼지는 거. 그런 거야 뭐 잡겠노.
그것도 힘들 거예요.
꽁 잡는 게 그렇다 이거 꽁. 응. 저 어쨌든 새 나는 속도랑 똑같으니까 새 잡는 거 총이 있으니까는 뭐.
맞아. 근데 마음 먹으면 독수리급으로 날아갈 거예요. 안타깝게 골 장면 못 찍었다.
음, 음. 아, 오늘 첫 골인데 자책골이 자살골이다 자살골. 아, 수영이 씨. 전환 전환 만서가 좀 더 차분하게 빠르다. 빠르다 빠르다. 오! 와.
얼굴 바로 맞다 가지고 아프다.
다음에 누가 돌을 한번 잡아줬으면 좋겠다. 내 뛰는 것도 좀 찍게.
내가 한번 잡아줄까?
음, 아, 한 번씩 단속 뜬대.
아, 그래?
자격증 있는지 없는지.
이수해야 되지 뭐.
응. 근데 나는 이, 이 키, 키로수마 다르거든요.
응, 응.
나는 일정 따가지고 다, 다 오라도 돼. 농약도 쳐도 되고.
아, 벌써 배터리가 없네. 이거 날씨 추워서 그런가 보다.
날씨가 추워서 그런 것 같아. 이거랑 사, 오십 분 가는데 지금.
와, 나도 이거 좀 있으면 끊긴다 이거. 십오 분밖에 안 남았다.
위험하다.
아, 날씨 추우니까 이게 안 되는구나. 배터리를 갖고 와야 되는구나.
음.
한 판 찍었는데 엄청 달았네 배터리가. 아, 지타기가 우리 팀 골키 저쪽 팀 같구나.
아, 그래요?
어.
아, 나도 참 뛰고 싶은데. 물어봐야겠다, 신하에.
재선아 먹을 수 있다.
예, 무조건 옵사이드다.
오, good, good.
근데 이분, 이분은 왜 이렇게 빨리 뛰었노? 중 옵사이드인데.
그러니까, 그러니까 쥐가 저 사람이 지금 단독 찬스를 유도시켰다, 맞지? 아이, 만서가 그 잡아줘야지, 니가. 어. 그걸 잡아줘야 돼. 타기창이 되려면 그걸 잡아야 돼. 그 저거 잡아서 올려야지, 기라나. 기라인가 누구? 응. 그, 그 수영아, good.
길다, 길다, 길다.
방금 누가 했노? 덕기가 했네. 덕기가 엄청 멋있는 패스했네. 어. 아까비.
아니 저 정도 했으면 사람도 안 위협적이겠죠.
안 위협적이지. 야, 바로 머리 오 미터 위에서도 안 위협적이다.
그래. 아니 그리고 트랙 트랙도 아니잖아 저거.
어.
아 공부해도 씨. 오늘도 그런 거 없대서 이제 녹취 들려줬지.
어.
그랬더니 어? 이러면서 됐죠 이제 해서 네, 이제 매주 하는 걸로 했습니다.
뺏긴다. 운장 뺏긴다. 아. 안 돼, 안 돼. 아, 저런 거, 저 백패스를 피해야 된다고.
근데 저 저럴 때 어떻게 해야 돼? 그럼 파야 돼 앞으로 그냥?
아니, 그러니까 방금 저 절로 도니까 그런 거야. 절로 도니까.
아,
몸을, 뭐, 이쪽이 공간이 확실히 비어 있잖아.
음,
어. 어. 이, 가도 일로 가면 되잖아. 안 되면 내가 보내면 되고. 어. 저, 어설프게 공 살리려다가 저거, 응? 싹 다 몰려 있는데. 만석아. 아, 까비.
아이, 어, 쎄, 이렇게 좀 하자.
저 돌지를 못하면 안 돼. 길하나. 오케이. 수영아. 아, 뺏기네. 아. 이게 뺐다.
아, 줄 데가 없다. 없어다, 없어다.
바깥쪽가 좋아.
한 방씩 막았네. 재선아 좀 더 뒤로 갔어야지.
이거 다음 누가 찍어요? 맞대 이거 없던데.
안, 안 찍는다 이제. 응, 끝이다. 내나 찍지 뭐 누가 찍어.
아니, 옆에서 찍을 거야 이제 그 다음부터는 내가.
그만 찍어라 니도 이제 됐다. 막 두, 두 게임만 찍자, 두 게임만.
어차피 뭐 뛰지도 않는데 뭐.
아니 똑같은 똑같은 두 게임만 찍고 그 두 게임을 이제 이렇게 내 걸로 보고 네 걸로 보고 이렇게 해가지고 어, 어, 이제 우리가 좋은 화각을 또 찾아야지.
어차피 뭐 뛰지도 않는데 뛰는 것도 아니고. 게임 뭐
아 그럼 <coughs> 하면 좋지. 춥다 이가.
에? 씨, 무슨 수가 있지?
지금 뭐
선생님, 그 축구화 잠깐 해도 돼요?
어, 어.